자, 여자 초등부 접영 백 미터 예선. 여자 초등부 선수들도 이 조의 경기로 예선 진행되겠습니다. 선수들 출발하겠습니다. 자, 오 레인의 김아린 선수, 사 레인의 유하서 선수가 선수권으로 올라서는데요. 자, 접영 종목과 평영 종목 같은 경우 응원을 했을 때도 호흡 중에 소리가 들릴 수 있어서 모든 선생님들과 이제 응원하는 친구들과 선수들이 같이 응원해주고 있는 모습이 보이, 보이고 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호흡 타이밍에 맞춰서 우리 선수들이 열심히 응원해주고 있는데요.
자, 사 레인의 유하서 선수가 후반 오십 미터 조금 더 힘을 내고 있는데요. 김아린 선수도 확인하고 속도 좀 더 올리고 있습니다. 자, 역전할 수 있는 경기가 나올지.
짧, 짧은 순간이지만 또 본인 소속 지도자 선생님의 목소리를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큰 힘을 받는 것 같습니다.
자, 일 위는 유하서 선수 일 분 공칠 초 칠공, 김아린 선수 일 분 공팔 초 구공, 유시연 선수